네, 안녕하세요. 거북섬에 살고 있는 한기로 감독입니다. 오늘은 아, 거북섬에도 활어 직판장이 있다. 그래서 대박수산이라는 가게 사장님 인터뷰하러 왔어요. 인터뷰. 자, 한번 우리 사장님 소개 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대박수산 주인 백사장입니다.
아, 이름은 말씀 안 하시네. 백사장님.
네.
예, 성이 백씨입니다.
네, 네.
백사장님.
모래사장이 아니고 백사장이에요.
근데 이, 이거 보니까 언제 오픈하셨어요?
<laughs> 저는 삼월 일일 날.
아, 삼일절.
네, 네.
아, 독립기념.
삼일절. 네.
우리 삼일절 날에.
네.
예, 어때요? 삼월 일일 오픈했으면 지금 한 달 안 됐네요.
네. 독립 기념 삼아 했는데 아직도 지금 오시는 분들만 오시고 아직은 홍보 중입니다.
음. 아, 네, 그러면 제가 좀 궁금해서 여기 활어직판장 대박수산에서 갖고 있는 우리 활어들이나 수산물 좀 소개 좀 해주실래요?
많이 참여해 주세요. 스키타시 잘 챙겨드릴게요. 네.
하나하나 한번 설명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낙지 바구니입니다.
네, 낙지바구니.
낙지들이, 낙지들이 엄청 크고 싱싱하죠?
네.
요거는 탕탕이. 회로, 예, 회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탕탕이야. 네.
기름장에 찍어서요.
네.
요거는 해삼이에요. 해삼.
해삼. 어, 색깔이 원래 이렇게 검은가요?
흑해삼. 흑삼이에요.
아, 흑삼이라 그래요?
네. 이게 원래 해삼이라는 거죠. 저희가 많이 먹는 해삼입니다.
음, 음. 해삼과 흑삼의 가격 차가 좀 있나요?
똑같아요.
아, 똑같다.
네.
그리고 멍게입니까?
네. 지금 삼월, 사월 바다의 꽃 멍게예요.
네. 아,
제철 해산물이고요. 지금 향과 맛이 정말 좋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삼월, 사월 달에 제철 수산물 중에 하나는 멍게다. 예.
네네네.
계속 말씀했죠? 전복이죠?
네, 전복은요. 원기 회복에 너무 좋잖아요.
<laughs> 원기회복, 예.
<laughs> 네.
정력의 상징. 예.
회로도 드실 수 있고 전복죽을 끓여 드셔도 되고 뭐 쪄서 먹어도 되고 이거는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는 전복이에요.
네네.
많이들 드시고 건강하세요.
그러면 낙지, 멍게, 해삼, 전복은 다 어디서 가져오는 거예요?
음, 얘는 통영에서 네 오고요.
통영. 전복은 통영.
네, 얘는 남해안에서 잡아오는 거고요.
어.
얘도 통영이죠? 네, 남해안에 많이 지금 나고요.
네네.
얘는 우리나라가 아니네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네.
솔직해서 고맙습니다. 예. 통영 출신 이 수산물이 제일 좀 질이 좋습니까?
많이 양식을 하니까 아무래도 네네네 신선하고요.
아, 공급이 좀 빠를 수 있겠구나.
네.
예, 제가 이제 이 하루 종일 올라가지고 한번 쭉 이것도 뭐 이거 뭡니까? 이 <laughs>
요거 이거는 요거는 광어예요.
광어? 음, 음.
우리나라 완도예요. 완도 출신.
완도 출신. 예, 예.
네, 완도 출신.
네.
얘는 좀 대광어라 그래요.
대광어.
네, 사이즈가 큰 걸 보고 대광어라 그래요.
아, 지금 이 사이즈가 우리가 보통 먹는 광어 중에서 큰 건가요? 이렇게?
얘는 크죠.
크다 작다 기, 그 기준은 또 키로수로 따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네.
천천히 하세요. 아, 잘 잡으신다. 예.
얘랑 얘랑.
한 일 점 사오 배 차이 나네.
네.
아.
가격 차이도 그만큼 많이 나겠죠. 얘가
그럼 이거, 이거, 이거 일단 한 마리 얼마예요?
한 마리가 아니고 요거는 저희가 전자저울로 무게를 재서 파는 건데 백 그램당 사천 원이에요.
아, 백 그램. 그럼 저게 몇 킬로짜리예요?
백 그램당. 얘가 한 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그럼 얼마냐? 한 사만 원, 오만, 육만 원대 되겠네?
한 육만 원 이쪽 저쪽 되겠죠?
아, 좋습니다.
예, 네, 네.
계산 빠릅니다. 자, 또 설명.
우럭이에요. 얘는 우럭, 우럭.
이게 우럭.
힘 좋죠?
오, 예, 힘 좋고.
네, 맛도 좋아요.
아니, 그, 아까 그 뭐냐, 멍게가 삼, 사월 달에 제철이라 그러는데, 광어 우럭을 기본 회로 많이 시키잖아요.
네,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또 제철이라는 개념도 있는 건지.
얘네들은 양식이에요. 저희는요, 양식인데 지금 봄에 지금 산란 직전이에요.
예?
알이 차기 직전이라서 기름이 많이 차고 지금 살이 많이 포동포동 쪘잖아요. 그래서 지금 맛있죠.
아, 지금도 역시 맛이 좋을 때다.
예, 예. 해산물은 지금 봄철이 가장 맛있어요.
아, 회는 봄철이다.
네, 네, 네.
예. 좋습니다. 계속 쭉 가보시죠.
네.
자, 어, 아, 그 옆에도 지금 광어네요. 저쪽도 광어 우럭.
네. 너무 많아서 분리해놨어요.
<laughs> 아, 많아서.
얘들도 숨을 쉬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음, 좋습니다. 저쪽도 역시 뭔가 여기는
네. 여기는
좀 신기하네.
강도다리라고 지금 봄이라, 봄이라 지금 도다리 철이에요.
도다리, 도다리.
네.
예.
도다리, 강도다리예요. 강도다리.
어, 광자, 빛광자에 아니면 강,
강시, 강.
한강 할 때 그 강. 아, 강 도다리.
네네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강도다리. 얘는 회로 드시는 횟감이에요.
예, 예.
횟감이고 살은 쫀득쫀득하고 좀 단단해요. 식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고.
오, 식감이 좋은 강도다리.
네네네. 기름은,
저도 열심히 공부합니다, 지금.
기름은 없어요. 네, 쫀득쫀득한 맛이에요.
예, 기름은 없고. 오케이, 좋습니다.
네.
자, 또 넘어가 볼까요?
요거는 대농어라 그래요.
대농어.
대농어.
예.
사이즈가 이 킬로그램가 넘어서 던지면 승질내요.
어, 역시 저것도 어떻게 먹어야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냅둬야 돼요. 얘는 회로 드시는데 부위별로 색깔이 틀려요.
음, 음,
등 부위, 배 부위 색깔이 틀려요.
강추하고 싶은 부위는? 다 맛있어요?
배가 맛있어요.
<laughs> 배가 맛있다.
네. 네.
대농어는 배 부위가 맛있답니다. 배 부위가.
다 맛있는데 배가 더 맛있어요.
배가 특히 더 맛있다.
<laughs> 네.
자, 여기, 여기까지 가볼까요, 일단은?
여기 감성돔 있어요.
오, 또 있다.
감성돔.
아, 감성돔.
감성돔.
어이구, <laughs> 힘 좋다. <laughs> 예, 예.
사이즈 엄청 좋죠? 네. 사이즈 좋아요.
이게 횟집에서 꽤 고가의 메뉴 아닌가요?
고가죠.
예.
아주 고가죠.
아주 고가예요?
네, 아주 고가인데 저희는 여기는 수산시장이다 보니까 손님한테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어, 네.
스기다시도 물론 잘 챙겨드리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쪽까지 넘어가 볼까요?
물, 물 색깔이 별로 안 좋아서.
색깔이 안 좋아.
네.
<laughs> 음, 음.
아, 물이 안 잡히네요. 얘는 소방어.
소방어.
예. 작은 방어.
네.
음, 겨울에 대방어잖아요.
아, 겨울에 대방어.
네, 겨울에 대방어인데 얘는 좀 잘, 좀 노르라고요.
음, 음, 음.
음, 애기들 손님이 많이 오면 움직이는 고기를 좋아하니까 좀 노르라고 지금 몇 마리 띄워놓은 거고요. 얘는 국산 참돔이에요.
네.
국산 참돔이 색깔이 좀 어두워서 그러지 지금 맛은 정말 좋아요.
감성돔, 참돔, 다 돔의 종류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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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돔의 종류인데, 아무튼 꽤 비싼 고가이긴 하다.
네, 네,
아무튼 이런 여러 종류가 있네요. 자, 그러면 대박수산에 와서 어떻게 음식을 시켜야 되나요?
네.
이게 직접 배달, 뭐라, 뭐라 하죠?
음, 저희가 메뉴판을 이렇게 보고 손님이 물건을, 활어를 고르시면 무게를 재가지고 저희가 손질을 한 다음에 손님이 원하는 곳에서 드실 수 있게도 하고요.
포장도 되고. 네.
손님이 집에 갖고 가신다, 다른 데로 이동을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거기에 맞게 포장이나 아니면 드실 수 있게 준비를 해 드려요.
네.
네. 그리고 드시, 음.
자, 좋습니다. 그럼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오늘 또 준비를 또 해주셨다 그러니까 들어가 볼까요?
네.
자, 이게 보통 뭐라 그러죠? 한사, 한사라 그러나요?
제가 참돔 일 점 오 킬로그램, 우럭 한 마리 해가지고 요렇게 한 접시를 만들어 놨어요.
음, 한 접시.
네네네.
이 정도면 얼마 정도 비용인가요?
요 정도면 참돔이 저희가 키로에 사만 원씩 하는데요.
예.
음, 한 오만 오천 원 정도 돼요.
아, 이 한 접시 정도면 오만 오천 원이면 먹는다.
오만 오천 원에서 육만 원 사이 정도가 돼요.
아, 오만 오천, 육만 원 사이면 이 접시는 서비스가 되는 건가요?
제가 특별히 서비스를 잘 챙겨 드리는 거예요.
아, 원래 서비스는 아니죠. 저 정도도?
기본적으로 서비스는 나가요.
음,
나가지만 요보다 조금 축소된 판인데 여기서 드시는 분들은 뭐 여기서 다른 거를 가지고 가지 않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서비스까지 챙겨 드려요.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보통 우리가 스키다시라 그러나요?
네네네.
뭐라 그러죠? 우리 밑반찬 뭐 이런 것처럼 횟집에서도 그렇게 뭐라 그러죠?
스키다시는 일본말이라 쓰고 싶지 않은데요.
음, 음.
밑반찬 하면 우리가 김치 깍두기 이런 걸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스키다시로 쓸게요, 저는.
네네.
네네. 스키다시. 네.
그러면 오늘 이 스키다시와 아무튼 회 한 접시로 일단 이게 주문했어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갈 건데 보통 이 건물에서 먹으려면은 다음 코스가, 예.
네. 네. 자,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층으로 모실게요.
예, 제가 눌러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요령이 있으시다. 예. 들어가시죠?
네. 저는 이런 경험 처음입니다. <laughs> 진짜. 안 무거우세요?
괜찮습니다.
또 돈이 되는 접시니까.
아, 그럼요.
네. 지금 어쩌다 맛집으로 가는 거죠, 지금?
네.
보통 협업이 되어 있는 건가요, 서로 간에?
어쩌다 맛집이 제일 맛있지 않나요? 아, 네.
아, 예. 거기서 회를 그쪽에서 주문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자, 지금 거북섬 빌딩의 일 층의 대박수산에서 주문을 하고 어, 접시채 지금 들고 가는 장면입니다. 자, 어쩌다 맛집. 거북섬 최초의 이십사 시간 가게. 네, 쪼쪼 테이블입니다. <laughs> 네, 오늘 방송 촬영 기념으로 대박수산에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어디실까요?
<laughs> 네, 이쪽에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제가 정리 좀 해드릴게요.
네. 자, 엄청난 겁니다. 여기 또 거북섬에 또 내노란 인물들이 모여 있는데, 네.
아우, 아유, 한 접시밖에 안 가지고 와서 어떡할까요?
자, 그리고 접시 놓고 이제 따로 인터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이 장소는 또 어쩌다 맛집, 대한민국 거북섬 최초 이십사 시간 가게. 예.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이쪽으로 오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자,
일 층이에요.
네, 일 층의 대박수산 가게 삼월 일일에 오픈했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한번 마무리 인터뷰를 할까요? 음. <laughs> 이것도 홍보하고, 어쩌다 맛집에서는 우리 이 한감도 티비 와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음료수 서비스 제공합니다. 자, 사장님, 그래도 어떻든 간에, 어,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도 있잖아요. 가장 괴로운 게 뭐예요?
오시는 손님이 없어요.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음, 예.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사람들이 많이 와야 되는 것이 가장 그래도 일 순위잖아요.
네네네.
또 다른 애로사항들은 이 건물을 이용하면서
아직은 크게 어렵다는 생각은 못했고요. 손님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일단 손님들이 많이 오는 거, 이름처럼 대박하는 거.
네네네네. 네.
그러면은 여기 횟집이 이쪽 그 거북섬 빌딩에만 있나요?
네. 여기가 회센터라 그래가지고 여기만 지금 회센터 수산집으로 들어올 수 있고요.
예. 네.
주변에 다른 횟집도 있어요. 있긴 있는데 여기는 수산센터라고 여기 거북섬 안에는 거북섬 타워 안에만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그럼 우리 대박수산의 가장 장점, 강점 한번 자랑 한번 해주세요. 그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스키다시가 최고예요.
<laughs> 예.
횟집에서 먹는 스키다시 그대로 옮겨드립니다.
예. 아무튼 오늘 대박수산 사장님, 백 사장님, 어, 혹시 이 방송 보고 만나게 되면 아는 인사 제대로 해주시고요. 잘 서비스도 해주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름대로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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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박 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